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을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팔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 팔 절에서부터 십오 절의 말씀까지를 합독합니다. 십팔 절, 아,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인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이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권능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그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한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도 성전으로 부르시며 하나님의 그 귀한 은혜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도 뜨거운 성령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지 못하던 것들을 믿게 하시고 아버지 따르고 순종, 아, 따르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던 그 마음들이 오늘 주님 앞에 다 아버지여 순종으로 아버지여 바꿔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안에서 아버지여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즐거움으로 행복함으로 주님 잘 섬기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고 오늘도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움직여지고 생각이 바뀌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은 천사의 얼굴 같은 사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말씀했다고 할 때 원합니다. 천사와 같은 얼굴을 가진 사람은 누굴까요? 누굽니까? 오늘 말씀 읽었잖아요. 스데반이잖아요. 스데반. 네, 스데반이에요. 스데반. 여러분, 스데반 같은 사람이 되자라는 결론이 그거예요, 사실은. 다 결론의 말씀을 놓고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좀 식, 식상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스데반의 그 신앙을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옛말에요, 아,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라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공감하십니까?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 목소리 큰 사람이 이겨. 네. 여러분, 근데 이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는 말이 어디서 통합니까? 대개. 네? 어디서 통해요? 싸움이 일어날 때.
의견 충돌이 일어났을 때. 특히 요즘 같은 경우에는요, 큰 소리 나는 데가 있는데 어디서 나느냐? 교통사고 났을 때. 아, 나 길거리에서 교통사고 났을 때 싸우는 사람들을 많이 봤어. 씩씩거리고 어떤 어디 뉴스에 보니까 뭐 그 말도 안 되니까 막 야구방맹이도 나오고 무슨 저, 어, 가스총도 나오고 전기총도 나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상대를 위협하기도 하고, 예? 그 다음에 막, 어, 힘으로 밀어붙이는 경우도 봤고요. 예. 언젠가는 아, 그 뭐예요? 작은 차, 그 소형차를 몰고 가는 사람이 뭘 잘못했는지 모르지만 그 뒤에 좀 중형차나 대형차 그런 차가 막 오더니 그 작은 차를 옆으로 탁 밀어붙이더니 탁 내려갖고 그 소형차 몰고 있는 사람 앞으로 막 가는 거예요. 아주 씩씩거리고 가는, 가면서 예, 가니까 그, 그 뒤에 소형차 그 타던 사람이 이렇게 문을 이렇게 자동이 아니었나 봐요. 그 차는 뭐 좀 엉성해서 그런지 그때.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막 문을 여는 거야. 그러니까 갑자기 따귀를 한 대 딱 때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사람도 열받을 거 아니에요. 예? 그래갖고 내리는데 보니까 그 사람이 키가 얼마나 큰지, 얼마나 큰지 쫓아갔던 사람은 뭐 너무 작은 거예요. 그 사람 여기 어깨가 여기, 여기 가슴팩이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딱 보더니 갑자기 뒤로 돌아서더니 막 자기 차로 달려가는 거예요. 그러더니 차에 타더니 뿡 하고 떠나버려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나는 그 옆에 저 어떤 사건이 일어날까 하고 난 길거리 가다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는데 참 속으로 굉장히 웃었어요. 아, 저게 싸움이 될까? 근데 그 사람이 남의 얼굴 따귀 한 대 때리더니 막 도망가는 거예요. 아, 그 뒤에는 뭐 그 차들이 갔으니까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지 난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렇게 교통사고 내지는 어떤 교통 문제 때문에 문제가 야기됐을 때 아, 그런 어떤 언성이 커지기도 하고 싸움이 일어나고 그러더라고요. 저도요. 아, 저도 그런 교통사고를 당한 일이 있어요. 제가 면허증을 팔십일 년도에 면허를 땄으니까 몇 년입니까 벌써. 운전을 몇 년 했어요. 네, 그러니까 그 오랜 동안에 여러 번의 사고가 일어났지만 언젠가 제가 당산역 앞에서 이렇게 우회전을 하고 있는데 큰 차예요. 아주 한 십몇 톤짜리 차가 같이 우회전을 했는데 내 운전석 뒤에 바퀴 있는 데를 툭 쳤어요. 네. 운전석 옆에. 그러니까 차가, 그 큰 차가 치니까 툭 내가 옆으로 일그러져 버리고 말았어요. 그래갖고 이제 뭐 사고가 났으니까 나갔죠. 그랬더니 그 십육, 십육 톤 그 큰 트럭을 몰고 있는 사람이 내리더니 그 꼭대기에서 이렇게 우리 쳐다봐야 되잖아요. 이렇게 쳐다보잖아요. 거기서 내리더니 막 내리면서부터 막 이 조그만 차가 죽으려고 그러나 그러면서 막 소리를 지르면서 오는 거예요. 그럼 나는 뭐 내가 사고가 났으니 뭐 소리 지를 것도 없고 가만히 있었어요. 그랬더니 뭐, 뭐, 뭐 어쩌고 저쩌고 네가 잘못했다는 둥 뭐. 근데 저쪽에 보니까 경찰이 있는 거예요. 경찰이 그 사고 난 걸 보더니 막 걸어옵니다. 저쪽에서부터. 근데 그 사람 올 때까지 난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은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막.
그러니 경찰이 오니까 경찰은 꼭 두 사람 얘기를 들어봐요. 한 사람 얘기만을 듣지 않습니다. 넌 어떻게 됐냐? 그랬더니 그 사람이 먼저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막 씩씩거리면서. 그러더니 나한테 이제 당신은 어떻게 운전했냐? 그러면서 나한테 난 이렇게 해서 우회전 받고 이렇게 갔다. 그리고 다 얘기를 딱 듣더니 그 큰 차 모은 사람한테 당신 조용히 해! 당신이 잘못해놓고 뭘 큰 소리야. 큰 갑자기 큰 소리. 쨍! 면허증 내라! 면허증 내! 그랬더니 면허증 없는데요. 면허증 어디다 뒀어? 그 큰 차 몰면서 면허증도 없어? 그랬더니 면허증 얼마 전에 경찰한테 뺏겼습니다. 그러면서 이 스티커를 내놓는 거예요. 아, 참. 경찰 없었으면요, 제가 완전히 당했습니다. 경찰은 전문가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 잘못했는지 이런 상황들을 수도 없이 당해봤기 때문에 누가 잘못했는지 누가 별 문제가 없는 건지 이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고 보니 목소리 큰 것이 이기는 것이 아니고 진실이 이기는 겁니다. 진실이 이기는 거예요. 또한 전문가는 진실을 정확하게 파악한다는 거예요. 얘기만 들어봐도 다 벌써 누가 잘못했는지 누가 잘했는지 다 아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당해내지 못할 사람들이 있는데 바로 그것은 전문가예요. 비전문가는요, 아마추어는 전문가를 이겨낼 수가 없어요. 이겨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여자들이 보석 좋아하지 않습니까? 명품 좋아하잖아요. 명품. 명품에도 근데 뭐가 있어요? 짝퉁이 있어요. 짝퉁. 짝퉁 잘 사오면요, 꼭 진짜 같습니다. 진짜 같아요. 누가 외국 갔다 오면서 어, 진짜 같은 짝퉁을 사갖고 왔어요. 네, 그래갖고 선물을 합니다. 아, 그 사람은 뭐 어디 뭐 이태리에 뭐 무슨 째레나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서 선물을 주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들고 다녔어요. 근데 어느 날 전문가가 딱 보더니 짝퉁이구만. 짝퉁이구만. 전문가는 딱, 전문가는 보면 아는 거예요. 짝퉁인지 진퉁인지 벌써 아는 거예요. 금세 아는 거예요. 여러분, 사기를 당하는 것도 전문가 행사하는 사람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을 상대로 사기를 치는 거예요. 잘 모르니까, 잘 모르니까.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니까. 네? 진짜라고 우기면 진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전문가한테는 그게 안 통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든지 전문가가 돼야 돼요. 전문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공부해야 돼요. 연구해야 됩니다. 네? 그렇다 그러면 우린 기독교인인데, 하나님을 믿는 성도인데 전문가가 돼야 되는데 무슨 전문가가 돼야 될까요? 말씀 전문가가 돼야 돼요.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와서 뭐 성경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난 몰라, 목사님한테 가서 물어봐 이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아니에요. 다 내가 성경 말씀 읽어보고 그렇게 우리가 어? 읽고 익혀야지. 아니, 나 좀 가끔가다 교회 나가는데 사람들이 뭐 가끔가다 교회 나가는 사람이라고 인정합니까? 교회 나가는 사람이라고 인정하지? 하면 물어봅, 물어봅니다. 아, 뭐 어쩌고 성경 구절에 대해서도 물어보고 또 뭐, 뭐 어디에서 뭐가 나왔는데 그게 뭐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목사님한테 가서 물어봐. 목사님한테 가서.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그리고 찬송 전문가가 돼야 돼요. 기도 전문가가 돼야 돼요.
그런 믿음의 전문가가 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 해야 돼요? 성경을 많이 읽고 연구하고 또 기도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귀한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국의 철학, 철학자 버트란트 러셀은 사람은 세 가지 힘을 가져야 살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세 가지 힘. 어떤 힘일까요? 첫째는요, 육신적인 힘이에요. 육체적인 힘. 여러분, 이 힘이 있어야 잘 살 수 있어요. 체력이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이길 수 있어요. 오늘날의 시대는요, 동물만이 그런 것이 아니라 아, 인간의 세계도 약육강식의 아, 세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적으로 건강해야 돼요. 옆 사람한테 인사합시다. 우리 모두 건강합시다.
네.
근데요, 육신적인 것도 건강한 것이 좋지만 경제력도 좀 있어야 돼요. 돈이 좀 있어야, 사람들이 돈이 없으면요, 아무리 육신적으로 건강해도요, 주눅이 들어요. 주눅이 들어요. 내가 신학교 다닐 때 돈이 없으니까 누가 밥만 같이 먹자 그래도 슬금슬금 피해서 달아나고요. 커피 한 잔 마시자 그래도 아, 니네끼리 마셔. 그리고 나는 저쪽으로 가버려요. 그랬어요. 없으니까 사람이 비굴해지는 것 같고, 또 목사래도요, 돈이 좀 여기 호주머니에 몇, 몇 푼이라도 있어야지 어느 목사님들 마시, 어, 우리 밥 먹으러 갑시다. 이러고 가서 밥이라도 먹지. 아니 참 그렇잖아요? 예. 그래 경제력이 좀 강해요. 여러분, 재력이 있어야 큰 소리 치고 산다는 거예요. 대통령은요, 임기가 몇 년이에요? 오 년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재벌은 영원하다는 말이 있어요. 돈만 있으면 떵떵거리면서 삽니다. 그렇지만 그것도 끝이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정신적인 힘입니다. 정신적인 힘이 있어야 아, 살아가는 동안에 평생 동안 불편함이 없이 자유로운 삶을 느끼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요, 권력이나 인맥 등을 내세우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 모든 것은 안개와 같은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사실 이 세상을 살다 보면요, 권력의 힘이 대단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안 되는 것도 막 되게 만들어요. 응? 못할 것 같은 것도요, 막 되게 만들어요. 응? 여러분, 돈의 위력은 어떻습니까? 응? 여러분, 어느 젊은 목사가 자신의 부친 문제 때문에 교인들 보기가 민망했어요. 왜냐하면 연세 들어서 이제 목사가 돼서 아버님을 믿게 했는데, 아, 아버님이 교회만 나오면 졸고 계신 거예요. 어? 아들 목사가 설교를 하면 계속 졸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민망합니까? 그래서 그 아들한테, 어린 아들한테 시켰어요. 예, 예, 예. 너 할아버지 옆에 앉아있다가 할아버지 졸지 않게 좀 어떻게 잘 관리해라. 어? 그러면 내가 예배 때마다 예배 끝나고 할아버지가 안 졸면 너 만 원씩 줄게. 아, 그렇게 갖고 이제 아들이 그렇게 하겠다고 그래갖고 같이 작당 갔더래요.
아, 한, 한 달 정도까지는요, 하, 아버님이 안 조시는 거예요. 하나도 안 졸아요. 때로는 막 졸기도 했는데요. 그 여러 사람들 앞에서 코까지 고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민망했겠어요. 그래서 이제 아들한테 그 부탁을 하고 그 한 달 정도까지는 그래도 안 졸았는데 한 달 정도 지나니까요, 또 졸기 시작하는 거예요. 게다가 코까지 막 골고. 그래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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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한 주일마다 내가 만 원씩 주는데 할아버지가 또 졸기 시작하는 거 옆에서 봤어 못 봤어? 그랬더니 봤다는 거예요. 그러면 할아버지를 안 졸게 해야지. 근데 그 아들이 나중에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할아버지가 조는 거 깨우지 말고 가만 놔두면 너 이만 원 줄게 그랬대요. 이만 원 준다고. 이것이 돈의 위력입니다. 어린 아이들도요, 돈이면 이거예요. 이거예요. 여러분, 정신력도 대단합니다. 이스라엘과 아랍 간의 전쟁이 터졌을 때 옛날 얘기지만요, 그 당시에 미국에서 유학하는 사람, 유, 유학하는 사람들이 두 나라의 학생들을 보고 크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학생들과 아랍 학생들이요, 함께 공부를 하다가 무슨 소식을 들었는지 기숙사에서 각자 잽싸게 짐을 싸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무슨 일인가 살펴봤더니 이스라엘 학생들은 공항에서, 공항으로 달려가서 이스라엘로 들어가서 전투에 참여하겠다고, 어, 비행기를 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중동, 아, 중, 예, 그 아랍 계열의 그 학생들은요, 비행기를 타고 오라 그럴까봐 딴 데로 막 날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어떻게 됐을까요? 전쟁이? 전쟁이 어떻게 됐을까요? 이스라엘이 완전히 이겨버렸습니다. 완전히 이겨버렸습니다. 인원적으로 보나 또 무슨 어떤 환경적으로 볼 때는 분명히 아랍권이 이겨야 되는데 그 이스라엘 그 조그만 나라가 다 그들을 다 제압해버리고 말았어요. 여러분, 이게 정신력 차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은 정신력과 하나님의 지혜로 싸우고 아랍은 힘으로 싸운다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힘이나 무기로 의지로 고집하여 싸우는 것은 여러분 한계가 있습니다. 내가 손해보고 내가 죽을 것 같으면 도망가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지혜로 싸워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워야 돼요. 그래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싸우려고 그러면요, 힘들어요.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세상을 살 때 웬만해서는 감당하지 못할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웬만해서는 감당하지 못할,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에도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사람이 있다고 말씀하는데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 스데반 집사입니다.
아멘.
여러분, 스데반, 스데반 집사님은 뭐 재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뭐 체력이 엄청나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덩치가 뭐 엄청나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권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목소리 큰 사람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스데반 집사님은 영적인 능력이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영적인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세상 사람들은 무엇으로도 스데반을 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스데반은 영적인 능력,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로 강력하게 무장되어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야말로 누구도 당할 수 없는 강한 능력자였습니다. 오늘 팔 절 말씀에 보면 스데반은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게 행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스데반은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성령께서 성령 충만한 스데반을 통해서 전도 현장에 임하셨고 그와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누구의 능력이 나타났어요? 스데반의 능력이 나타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사건들을 살펴보면요, 여러 사건들이 있는데 먼저는 중풍병자가 나음을 받은 이야기가 나와요. 또 듣지 못하는 사람이 듣는 역사, 또 말하지 못하던 사람이 말하는 역사, 걷지 못했던 사람이 걷는 역사, 보지 못했던 사람이 보는 역사, 다 누구의 이름으로 치료를 받았습니까? 예수님의 권능으로 치료를 받았어요. 또한 귀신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도망가고 귀신 들린 자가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온 유대에 소문이 자자하게 퍼졌어요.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고 엄청나게 그 소문이 퍼졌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니까 오늘 구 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써져 있습니까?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른바 자유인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 온 사람들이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이 일어났다고 했어요. 논쟁이 일어났어요. 스데반하고 논쟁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떠나 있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머물면서 스데반이 행하는 기사와 이적을 보고 깜짝 놀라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번 일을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있는데 그것은 흑색마술이다. 하나님의 일이 아니다. 그러면서 예수를 따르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율법을 따라야 된다. 율법대로 행해야 된다. 율법을 행하지 않고 다른, 다르게 행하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렇게 주장했던 거예요. 그러자 스데반이 증거했습니다. 어떻게 증거했느냐? 성령이 감동되어 지혜와 성령으로 그들에게 예수에 대해서 강력하게 증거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그들이 스데반을 이겼을까요? 졌을까요? 졌어요. 그 많은 사람들이, 예? 힘으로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스데반을 능히 당하지 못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논쟁에서 이기지 못하니까 그들은 이제 불같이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분을 풀기 위해서 누구를 데리고 왔는데 누구를 데려왔을까요? 거짓 증거자들을 데리고 왔어요. 거짓 증거자. 그들을 어떻게 데려왔을까요? 돈으로 매수했어요. 돈. 그래서 스데반을 고소했습니다. 뭐라고 고소했습니까? 스데반이라는 자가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했다. 나사렛 예수가 이것을 헐고 모세의 율법을 뜯어 고치겠다고 말을 했다고 거짓 증언을 했던 것입니다. 그들을 시켜서.
스데반에게 덮어씌운 말들은 유대인 예수님에게 덮어씌운 죄와 동일했어요. 예수님도 그렇게 죄를 덮어쓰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잖아요. 결국엔 그래서 스데반은 어떻게 됐습니까? 공회에 끌려가게 됐어요. 그런데 오늘 거기에서 성경은 증언합니다. 공회에 끌려간 스데반의 얼굴이 누구와 같았더라?
천사, 천사의
천사의 얼굴과 같았더라. 만약에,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아니 세상 일을 하다가 좀 억울한 일을 당했어요. 그러면 어디로 갑니까? 되게 경찰서나 그렇지 않으면 법정에 가게 되죠? 그랬을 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막 핏대를 세우죠. 나 안 잘못했다. 뭐 때문에 그랬다. 저 사람이 나쁜 사람이다. 어쨌든 싸우잖아요. 엄청나게 싸우잖아요. 네? 죽기 아니면 살기로 까무러치기로 싸우잖아요. 세상이 그렇잖아요. 그런데 스데반은 거기에서 쳐다보니까 천사의 얼굴 같더라. 산헤드린 공회 의장이 대제사장이었는데 그가 스데반의 얼굴을 보니까 어, 그 얼굴을 보니까 능히 당해낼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알게 되었어요. 직감했어요. 왜냐하면 대제사장은 전문가잖아요. 전문가잖아요. 스데반의 체력이나 재력이나 권력이나 정신력이나 그의 혈연이나 인맥 그, 그것 때문이 아니라 그의 영적인 능력, 성령 충만한 천사와 같은 얼굴 때문에 그들은 기가 팍 죽어버리고 말았어요. 기가 죽었어요. 여러분 언제나 기가 살아야 됩니다. 기가 살아야 됩니다. 기가 살아야 싸울 수도 있어요. 기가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네? 그래서 내가 가끔가다 이, 저, 아, 권투하는 걸 옛날에 잘 봤는데 권투할 때 상대편 어딜 쳐다봅니까? 눈을 얼굴을 쳐다봐요. 눈, 눈, 눈싸움을 하잖아요. 눈싸움. 눈을 부릅뜨고 쳐다보잖아요. 기가 살려. 길, 기싸움을 해서 이기려고. 성경에, 성경을 좀 읽어보면요, 스데반과 같은 사람들이 여러 사람이 나옵니다. 누가 그렇습니까? 구약에 보면 야곱이라는 사람이 그랬잖아요. 네? 애굽의 바로 왕 앞에서 전혀 굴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를 오히려 축복했습니다. 또 엘리야는 어땠어요? 갈멜산에서 혼자 싸우는 거예요. 네? 갈멜산에서 이 이방, 이방인들과 이방인 제사장들과 싸우는데요, 내 편이 없어요. 내 편이 없어요. 혼자 싸우는 거예요. 대단하잖아요. 아합왕과 북이스라엘의 아합왕과 우상 숭배자들과 싸우는데 전혀 굴복하지 않았어요. 또 다니엘의 세 친구는 어땠습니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앞에서 굴하지 않고 풀무불에 들어갔어요. 다 사람들은 죽을 줄 알았어요. 죽을 줄 알았어요. 풀무불이잖아요. 엄청나게 뜨거운 것이잖아요. 근데 죽지 않았어요. 누가 지켜주셨습니까?
천사, 하나님.
그걸 알면서도 우리는 때로는 마음, 마음이 전전긍긍합니다. 전전긍긍해요. 이걸 어떡할까? 끌탕을 합니다. 무슨 일만 있으면 막 그냥 막 좌불안석을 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메대의 다리오, 다리오 왕 앞에 사자굴에 들어가기도 했지만 절대 굴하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헤롯 왕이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아내 삼은 것을 책망했어요. 그 권력자. 여러분, 베드로와 사도들은 공회 앞에서도 굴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여기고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아멘.
사람의 얼굴은 그 사람의 마음을 이야기해 줍니다. 벌써 얼굴을 딱 보면요, 기가 질린 것을 보면 알아요. 네? 누가 혼내려고 어, 하다못해 선생님이 어린 학생들을 부르잖아요. 그럼 그 목소리만 들어도 <laughs> 학생들은 기가 죽어요. 예? 사장님이 직원을 부릅니다. 큰 소리로 막 불러요. 예? 그러면 사원은 벌써 사장님이 부를 때 기가 죽어서 아이고 그러면서 고개를 숙이고 맙니다. 그 얼굴만 보면 그 사람의 상태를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 링컨은 나이 사십이 되면 사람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셰익스피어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한 얼굴을 주셨는데 사람들이 악의 얼굴로 만들었다고 이제 이야기했습니다. 사무엘 테일러 콜리지는 모든 사람들의 얼굴 표정에는 그 사람이 온화한지 아니면 시비에 잠겨있는지를 알 수 있는 삶의 경력과 앞으로의 인생관이 그 얼굴에 나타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인상 좋게 하려고 요즘 강남에 있는 병원을 자주 찾아, 찾아가는데 사람들이 무슨 과 할까요?
성령님.
성형외과. 가서 얼굴을 막 바꾸는 거예요. 뭐 코도 높이고 요즘 제일 많이 하는 게 뭐 팔자 수영, 여기 팔자 주름 없앤다나 뭐 어떻게 한다나, 또 미간에 뭐 뭘 없앤다나 그러면서 막 다녀. 그 인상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눈도요 이렇게 싹 올라갔던 눈을 싹 내려요. 네? 눈꺼풀 수술도 합니다. 그런다고 해서 마음까지 바뀝니까, 여러분? 여러분, 마음의 인상을 바뀌어야 돼요. 마음의 인상을 바뀌어야 돼요. 험악한 사람 같은 사람이라도요, 말 몇 마디 해보면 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금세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바뀌어야 됩니다. 또 마음이 바뀌면요, 아무리 잘생기고 못생기고 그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얼굴이 바뀝니다. 얼굴이 바뀌어요. 여러분, 얼이, 얼이라는 것은 영혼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굴은 통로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죽은 사람과 산 사람이 얼굴이 틀리잖아요. 왜 죽은 사람과 산 사람이 얼굴이 틀립니까? 얼이 빠져있기 때문이에요. 죽은 사람은. 사람들은요, 흔히 멍하게 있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얼 빠졌다고 했잖아요. 또 군대에서도요, 군대에서 어, 어, 그 징계를 하거나 벌을 줄 때 뭐 차려? 뭐 차려라고 그래요? 얼차려 훈련을 하잖아요. 얼차려 훈련. 네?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또 사람의 얼굴을 보면 기분이 나쁜지 기분이 좋은지 다 알아요. 특히 일본 사람들은 뭐 마음에 화가 나도 살살 웃고 있는다고 그러는데 한국 사람은요, 이렇게 보면 얼굴에 벌써 기분 나쁜지 좋은지 금세 그 얼굴에 나타나요. 안 그러려고 해도 나타나요. 안 그러려고 해도.
그래요. 거짓말하는 사람도 금세 알 수 있어요. 우리는 벌써 거짓말하려고 그러면 몸이 부들부들 <laughs> 남들 앞에 가서 거짓말하려고 그러면 벌써 가슴이 두근두근하는 거예요. 두근 반, 세근 반. 말이 벌써 떨려. 또 그 사람의 얼굴을 보면 정말 세상 살면서 얼마나 많이 고생스러, 고생스러웠나. 그 얼굴을 보면 대충 압니다. 그래요. 사람의 얼굴에는 변화무쌍한 과거의 그 삶의 역사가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얼굴에는 팔십 개의 근육이 있대요. 팔십 개의 근육. 그 근육으로 칠천 가지의 표정을 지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사람의 얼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근육의 움직임으로 그 사람의 얼굴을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이 사람의 표정이고 사람의 인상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 좋은 인상 갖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옆 사람 보세요. 인상이 어떤가? 어떤 사람은 딱 보고 더니 아유, 제 인상 참 더럽네. 인상이 참 좋아야 돼요. 이거는요, 잘생기고 못생기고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누구든지 보면 내 인상이 참 좋다. 저 사람 참 푸근한 사람이다. 참 얘기하고 싶은 사람이다. 무슨, 무슨 어려운 일을 당해도 가서 얘기하면 다 들어줄 것 같은 얼굴이다. 지금 이런 얼굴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요, 우리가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기독교인. 여러분, 사람이 누구를 만났을 때 첫인상이 결정되는 시간은 딱 육 초 걸린대요. 육 초. 첫인상을 결정하는 요소는 외모나 표정과 제스처가 팔십 퍼센트. 그런데요, 그 사람과 얘기하면 말 몇 마디에 인상이 싹 바뀔 수 있다. 아하, 이 사람은 말하고, 말해보니까 아, 그게 아닌 거구나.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얼굴은 자신도 모르게 말투가 바뀐다는 거예요. 생각이 바뀐다는 거예요. 표정이 바뀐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니까. 그 마음에 하나님의 평강이 있으니까. 그 얼굴이 천사와 같으니까. 그렇게 바뀌어간다는 거예요. 제가요, 언젠가 이거 몇 번 얘기를 했는데, 아, 저쪽에서 누가 이 등치 크고 우락부락한 사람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전도를 할까 말까, 전도지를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저쪽부터 눈을 기도하는 거예요. 주여, 저 사람에게 전도를 해야 되겠습니까? 안 해야 되겠습니까? 저 사람 괜히 저는 등치 갖고 이게 뭐야? 그러고 주먹 확 흔들리면 한 대 맞을 것 같아, 내가. 그래서 고민하면서 기도하면서 전도지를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이렇게 다 이제 찌르면서 전도지를 줬더니요, 그 양반이 갑자기 얼굴이 그 인상스러웠던 얼굴이 싹 웃으면서 아이고 전도하십니까? 그래서 인사를 나한테 꾹꾹 하더라고요. 저는 어느 교회 장로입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아, 그러면서 가는데, 아, 얼굴이 막 그 한마디에 그 내가 생각했던 그 얼굴 막 우락부락했던 그 얼굴이 인상이 쫙 바뀌면서 포근한 얼굴로 나한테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마디 같이 이야기하고 헤어졌어요. 여러분, 그런 거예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그 얼굴이 마치 천사와 같은 얼굴로 바뀌더라. 여러분, 믿는 우리가 천사와 같은 얼굴이 되려면 눈으로는 누구를 쳐다봐요? 하나님을 쳐다보고, 귀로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코로는 성령을 날마다 호흡하고, 입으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돼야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전도서 팔 장 일 절에 보니까 지혜자와 같은 자 누구며 사리의 해석을 아는 자가 누구냐. 사람의 지혜는 그 사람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며 하나니 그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잠언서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늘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주시는 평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내 얼굴에 그 마음이 내 얼굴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모두 주님 주시는 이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천사의 얼굴을 겉으로 드러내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결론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스데반은 박해의 상황에 처했지만 오히려 그런 사람들 앞에도, 혈기가 왕성한 사람들 앞에서도 천사와 같은 얼굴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그 순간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스데반 집사는 심령 깊은 곳에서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고통과 시련에 오히려 감당해야 되겠다는 강인한 마음이 들었고 마음의 여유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천사 얼굴이 된 거예요. 여러분, 이 예수님의 얼굴을 여러분이 갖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스데반이 가졌던 그 천사의 얼굴 우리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을 사는 믿는 우리 모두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그 얼굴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